영혼의 혼례 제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고 후 일주일. 영도교 본부는 상복을 입은 교도들로 가득하다. 하린의 장례식은 성대하게 치러졌지만 송도현의 마음에는 공허함만이 남아있다. 민수는 퇴원했지만 그의 정신은 아직 회복되지 않았다. 하린의 빈자리는 너무도 컸다. 그는 교단 내 작은 기도실에서 하루 종일 기도하며 시간을 보낸다. 하나님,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선량한 그녀가 먼저 가야 했습니까? 민수의 기도는 질문이자 항의였다. 그의 신앙은 흔들리고 있었다. 하린이라는 존재를 통해 하나님을 믿었던 그에게 하린의 죽음은 신의 부재를 의미했다. 송도현의 서재. 교주는 성경을 펼쳐놓고 있지만 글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대신 그의 머릿속에는 어떤 아이디어가 자라나고 있다. 하린이가 정말 죽은 것일까? 그는 중얼거린다. 교주로서 죽음을 인정할 수 없었다. 딸의 죽음을 인정하는 순간 그의 권위도 함께 무너질 것 같았다. 아니다. 하린이는 살아있어. 다른 차원에서. 송도현의 눈이 번쩍인다. 그는 급히 종이를 꺼내 무언가를 쓰기 시작한다. 다음 날 아침, 교도들을 위한 조회 시간. 송도현이 강단에 선다. 그의 얼굴에는 평소의 카리스마가 되돌아와 있다. 교도들은 그의 변화를 느끼며 숨죽여 기다린다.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지난밤 놀라운 계시를 받았습니다. 웅성거림이 일어난다. 계시라는 단어에 교도들의 눈이 빛난다. 우리의 사랑하는 하린이는 죽지 않았습니다. 대강당이 술렁인다. 민수도 고개를 든다. 하린이의 육체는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녀의 영혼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를 특별한 사명을 위해 부르신 것입니다. 송도현의 목소리가 점점 힘을 얻는다. 그 사명이란 영혼의 세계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녀가 혼자가 아니기를 원하십니다. 교도들이 서로를 바라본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바로는 하린이에게 영혼의 짝을 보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수의 심장이 뛰기 시작한다. 불길한 예감이 든다. 그 영혼의 짝은 바로 하린이를 진실로 사랑했던 사람이어야 합니다. 송도현의 시선이 민수에게 향한다. 모든 교도들의 시선도 함께 민수에게 집중된다. 강민수 형제님. 민수가 떨리는 다리로 일어선다. 예, 교주님. 하나님께서 당신을 택하셨습니다.
하린이의 영혼의 짝으로. 대강당이 술렁인다. 영혼의 짝이라는 말의 의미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모두가 그것이 특별한 의미라는 것을 안다. 민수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교주의 개인적인 바람인지 판단할 수 없다. 하지만 교주님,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것은 영혼의 혼례를 의미합니다. 송도현의 선언에 대강당이 조용해진다. 영혼의 혼례. 그것은 교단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개념이다. 살아있는 자와 영혼의 결합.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교도들 중 일부가 고개를 끄덕인다. 하지만 더 많은 교도들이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다. 민수는 자리에서 일어나 대강당을 나간다. 그의 머릿속은 혼란스럽다. 기도실에서 민수는 무릎을 꿇는다. 하나님, 이것이 정말 당신의 뜻입니까? 그는 간절히 기도한다. 하지만 답은 오지 않는다. 하린아, 내가 정말 이것을 원해? 민수는 하린과 대화하는 것처럼 중얼거린다. 그녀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만 그것이 현실인지 환상인지 알 수 없다. 문이 열리고 송도현이 들어온다. 민수야, 도망치려 하지 마라. 교주님, 저는 혼란스럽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니까. 송도현이 민수 옆에 앉는다. 민수야, 넌 하린이를 사랑했지? 예. 사랑했습니다. 그럼 그녀가 혼자인 것을 원해? 저 차가운 무덤 속에서 외롭게. 민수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아니요. 하지만은 없어. 사랑이라면 그녀 곁에 가야지. 송도현의 말에는 교묘한 논리가 있다. 사랑한다면 함께 해야 한다는 것. 하지만 그 방법이 현실적인지는 의문이다. 교주님, 영혼의 혼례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이다. 송도현 자신도 명확하지 않다. 그는 즉흥적으로 만들어낸 개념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포장하고 있다. 그날 저녁, 민수의 집. 순옥이 아들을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오늘 있었던 일을 다른 교도들로부터 들었다. 민수야, 정말 그런 일에 참여할 거야? 엄마, 모르겠어요. 민수가 지쳐서 말한다. 그게 무슨 하나님의 뜻이야? 죽은 사람과 결혼한다는 게. 엄마는 믿음이 없어요. 믿음? 그게 믿음이야? 미신이지. 순옥의 목소리가 높아진다.
민수야, 제발 정신 차려. 내가 그 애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죽을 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럼 왜 그 애는 안 살려주셨어? 하나님이 편애하시나? 순옥의 말에 민수가 할 말을 잃는다. 그것은 그 자신도 품고 있던 의문이었다. 엄마, 저는 하린이를 사랑해요. 사랑? 죽은 사람을 사랑한다고? 죽어도 사랑은 변하지 않아요. 민수의 말에 순옥이 한숨을 쉰다. 아들아, 엄마가 볼 때는 그 송교주가 딸을 잃은 슬픔을 이상한 방식으로 해결하려는 것 같아. 순옥의 관찰은 예리했다. 하지만 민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 심야. 민수의 방. 민수는 하린의 사진을 바라본다. 그녀의 미소가 여전히 따뜻하다. 하린아, 정말 내가 너와 결혼해야 하는 걸까? 그는 사진에게 묻는다. 물론 답은 없다. 내가 원한다면 내가 뭐든지 할게. 그 순간 민수는 자신의 결정을 내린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교주의 명령인지 아니면 자신의 욕망인지 확실하지 않지만 하린을 향한 사랑만은 확실했다. 다음 날 아침, 송도현의 서재. 교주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창밖을 바라본다. 그의 계획이 성공하고 있다. 딸의 죽음을 신성한 사명으로 바꾸고 동시에 자신의 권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하린아, 아빠가 널 혼자 보내지 않을게. 하지만 그는 자신의 진짜 동기를 들여다보지 않는다. 딸에 대한 사랑인지 권력에 대한 욕망인지. 문이 두드려지고 민수가 들어온다. 교주님, 결심했습니다. 그래. 영혼의 혼례. 받아들이겠습니다. 송도현의 눈이 빛난다. 훌륭해, 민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하지만 민수의 눈에는 확신보다 체념이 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선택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한다. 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의식인지 알고 싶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차근차근 보여주실 거야. 송도현도 명확한 계획은 없다. 그는 그저 영혼의 혼례라는 개념만 만들어냈을 뿐이다. 그날부터 교단은 달라지기 시작한다. 영혼의 혼례라는 전례 없는 사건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이다. 교도들은 흥분과 불안 사이에서 흔들린다.
그리고 민수는 자신이 어떤 길에 발을 들여놓았는지 모른 채 하린을 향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미지의 세계를 향해 걸어가기 시작한다. 사랑은 때로 사람을 맹목적으로 만든다. 그리고 권력은 때로 사랑을 이용한다. 민수와 송도현 두 남자의 서로 다른 사랑이 하나의 기묘한 계획 안에서 만나고 있다. 오늘도 마음에 닿는 시간이었나요? 다음 3부로 계속되는 이야기로 또 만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